학교를 졸업하고 시간이 흐른 다음 다시 모교를 방문하게 될 때 우리의 생각과 감정들은 이미 옛 추억에 잠기게 됩니다. 동행한 사람이 친구라면 그때 그 이야기들을 수다 떨듯이 털어놓을 테고, 동행한 사람이 가족이라면 자신이 밟아온 그 흔적들을 하나 둘 꺼내 놓을 것입니다. 자신이 뛰놀았던 운동장, 자신이 공부했던 교실, 추억이 있는 곳을 걸으며 그때의 기억들을 끄집어낼 것입니다. 작년에 아버지께서 이십 년이 넘게 사역하시던 교회를 떠나기로 결정이 나셨을 때 내가 과연 이 동네를 다시 찾아올 일이 있을까 하고 생각한 적이 있습니다. 부모님을 떠나 대학을 가고 군대를 가고 사역을 나가 있어도 언제나 저의 집은 부모님이 계신 가은이라 여겼, 여겼던 이 동네를 이제 부모님이 계시지도 않은데 내가 과연 올 일이 있을까 생각을 했었다라는 것이죠. 실제 한동안은 가지를 못했습니다. 굳이 갈 일이 생기지도 않았고 필요도 느끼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연히 쉬는 날 아내와 아이들과 함께 차를 타고 가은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예전에 부모님이 계실 때는 적어도 이 주에 한 번은 가던 곳이었는데 몇 달 만에 들어가니 조금은 낯설고 어색했습니다. 실제로 아버지께서 사역하셨던 그 교회 주변도 바뀌어 있었고 우체국도 새로 짓고 있었습니다. 동네 자체가 별로 크지 않다 보니 그 도로를 지나 석탄박물관을 갔다가 다시 돌아오면서 교회 앞에 잠시 차를 세워놓고 밤중이었지만 차 안에서 교회 사진을 한 장 찍었습니다. 바뀐 모습을, 바뀐 그 교회의 모습을 그 영주에 계신 부모님을 찾아뵈서 보여드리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 후로 저는 혼자서 두세 차례 더 가은에 들어갔습니다. 아무런 이유 없이 말이죠. 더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어제도 혼자 갔다 왔습니다. 더 이상 올 일이 없을 줄 알았는데, 더 이상 갈 일이 없을 줄 알았는데 자동차 운전대가 그리로 향하고 있는 걸 보면서 제가 그곳을 참 그리워하고 있구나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재밌게도요, 제가 처가에 갈 때도 비슷한 일이 생깁니다. 제 처가는 상주이죠. 그런데 공교롭게도 상주는 또 저의 첫 사역지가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처가가 남상주 아이씨 근처에 있는데 아내가 아이들과 함께 처가에서 자고, 자고 올 일이 생기면 데려다주고 혼자 점촌으로 와야 합니다. 그럴 때 참 신기하게도 그냥 점촌으로 오게 되면 굳이 그 교회를 지나칠 일이 없는데 이상하게 운전대가 그 제가 사역했던 그 교회 앞을 그 차가 그리로 가더라라는 것이죠. 지나치면서 꼭 한번 교회를 봅니다. 그 교회 앞을 지나가면서 옆으로 이렇게 싹 한번 쳐다보고 갑니다. 불이 켜져 있으면 아, 목사님께서 아직 나오시지 않거나 지금 기도 중이시거나, 보통 한 아홉 시에 나오셨었거든요. 만약 불이 꺼져 있으면 목사님이 기도하시고 들어가시고 아마 저 문이 잠겨 있겠지. 네, 그런 모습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한번 쳐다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많이는 매일, 적게는 일주일에 한 번 우리 이 교회당을 찾아오고 있죠. 어떤 분은 태어날 때부터 우리 교회를 다니신 분도 계시고, 어떤 분이 이제 문경으로 이사 온 지 채 일 년도 되지 않으신 분도 계실 겁니다. 저는 그런데 여러분 궁금합니다. 만일 여러분들이 이 교회를 떠나게 될 때 그런 일들이 생겨서 만약 약 한 이 년 정도 그 이후에 돌아오게 된다면 과연 우리는 이 점촌제일교회를 어떤 곳이라 기억할지 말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바나바와 바울이 일 차 전도 여행을 하였던 것을 배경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시작부터 예사롭지가 않죠. 왜냐하면 비시디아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온 유대인들이 루스드라 사람들을 충동질하여서 돌로 바울을 죽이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루스드라 사람들은 실제 이 바울을 돌로 쳤고 그 죽은 줄로 알고 시외에 끌어 내쳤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루스드라에서 나면서부터 못 걷는 사람을 걷게 했다 하여서 이 바울과 바나바를 신처럼 받들었던 사람들이었는데 다른 지역에서 온 유대인들의 말 때문에 바나바와 바울을 죽이려고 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바울은 죽은 것이 아니었죠. 이십 절 말씀을 보면 제자들이 내쳐진 바울을 둘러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즉 비록 루스드라 사람들이 비시디아 안디옥과 이고니온 사람들의 말에 충동질하여 바울을 죽이려 했지만 그런 가운데도 복음을 듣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겠다고 회심한 사람들이 있었음을 우리에게 시사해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바나바와 바울이 루스드라에서의 사역 가운데 하나님께서 열매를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그들이 제자가 되었다고 해서 내쳐진 바울에게 더 가까이 접근하는 것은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기로 제자들이라면 그 내쳐진 바울을 일으켜 세우고 약을 발라주고 그 사람을 다시, 이 바울을 다시금 회복하도록 옆에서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겠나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실제로 그들은 그럴 만한 상황이 아니었지만 이 제자들이 바울을 둘러서고 있었다라는 것은 그들 가운데 정말 바울을 긍휼히 여기고 바울을 위하는 마음들이 가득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상황 가운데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마치 더 이상 움직일 수 없을 것만 같았던 바울이 그 자리에서 일어난 것이죠. 죽은 것이 아니었다 할지라도 바울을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이 숨이 끊어진 줄 알고 시외로 끌어내쳤다면 그만큼 몸이 상할 대로 상하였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그 자리에서 일어나 다음 날 바나바와 함께 루스드라에서 남동쪽으로 약 육십사 킬로미터 떨어진 더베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 앞으로 전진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도, 이 더베에서도 복음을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에 삼기에 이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게 이 사도 바울은 그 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무엇이, 무엇 때문에 바울은 더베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였을까요? 이제 바울은 더 놀라운 행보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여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아멘. 여러분, 바울과 바나바는 더베에서 다음 행선지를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비시디아 안디옥, 안디옥으로 잡습니다. 여러분, 이 세 곳이 어떤 곳이었을까요? 비시디아 안디옥과 이고니온은 박해로 인해서 바울과 바나바가 도망쳐온 곳입니다. 그리고 루스드라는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는 대로 바울이 돌에 맞아 죽기 직전까지 간 곳이 바로 루스드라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바울과 바나바가 더베에서 유턴을 해서 다시 그곳으로 돌아가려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속된 표현으로 이런, 이럴 때 가리켜서 제 무덤을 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다시 그곳으로 돌아가면 다시 돌에 맞아 죽을지도 모르고 다시 또 핍박과 박해가 더 심할지도 모름에도 불구하고 이 바울과 바나바는 더베에서 다시 돌이켜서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돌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얼마든지 다른 지역도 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택한 방향은 그들이 거쳐왔던 그 지역들이었다라는 것이죠.
이곳에 바울과 바나바가 돌아간 이유는 그곳에 부르심을 받은 제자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기 생명이 위태위태한데도 불구하고 바울과 바나바는 그곳에 세워진 교회를 굳건히 하고자 다시 재방문한 것입니다. 이십이 절 말씀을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시작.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아멘. 여러분, 바울과 바나바는 담대히 전하였습니다. 이 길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축복의 길이지만 그 여정이 쉽지만은 않을 것이라고, 환난이 따를 것이라고 그들에게 말하였습니다. 각 교회 성도들 역시 그 사실을 누구보다 더 잘 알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울과 바나바가 이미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였을 때 유대 사람들로부터 핍박을 받고 고난받으며 도망치는 모습들을 그들 또한 보았기 때문이죠. 더베에서 다시 돌아와 그들 앞에 서 있는 바울과 바나바의 모습 역시 겉으로 보았을 때 분명 온전한 모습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런데도 지금 바울과 바나바 앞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의 길을 가겠다고 결단한 무리들이 모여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이런 현상들이 벌어질 수 있을까요? 이십삼 절을 보면 이제는 각 교회들마다 장로들을 택하여서 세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도들을 섬기며 교회의 리더로서 바울과 바나바가 떠나고 나면 각 교회를 이끌어갈 지도자를 세운 것이었습니다. 당시 그 교회에 세워진 장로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들은 모든 것이 처음이었습니다. 선구자적인 역할을 감당해야 했다는 것이죠. 맨 땅에 헤딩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 내규라든지 장로의 법칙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없습니다. 교회를 지키고 세우기 위해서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이 그리 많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바울과 바나바는 금식 기도를 하며 장로들의 리더십과 교회를 위해 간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여러분, 지금 어떻습니까? 교회가 세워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바울과 바나바는 일 차 전도 여행을 마무리하면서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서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비시디아 가운데로 지나서 밤빌리아에 이르러 버가에서 말씀을 전하고 아틸리아로 내려가서 배를 타고 안디옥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이십육 절을 읽어 내려가면서 사도행전을 기록하고 있는 누가가 이 안디옥을 어떤 곳으로 기록하고 있는지를 자세하게 읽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십육 절 말씀 한번 큰 목소리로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 배 타고 안디옥에 이르니 이곳은 두 사도가 이룬 그 일을 위하여 전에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던 곳이라. 아멘. 여러분, 짧은 기록이지만 이 한 절에서 우리는 앞서 어떻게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었는지에 대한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들을 위한 기도가 있었기 때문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들의 사역마다 열매를 맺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히 임하도록 구한 기도 때문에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루스드라에서 나면서부터 못 걷던 자가 걷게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시체나 다름없었던 바울이 일어나 더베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여 많은 제자를 삼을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모진 핍박과 박해 가운데서도 다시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비시디아 안디옥을 향해 갈 수 있었던 결단과 용기도 하나님의 은혜요. 각 교회마다 장로들을 택하여 세우고 교회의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한 것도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그 어느 것도 가능하지 않았음을 지금 누가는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그저 단순한 우연이 아닌 기도의 응답이며 열매인 것을 우리에게 기록으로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바로 이 안디옥입니다. 누가의 눈에 들어오는 이 안디옥은 어떤 곳이었을까요? 바울과 바나바에게 있었던 일어난 그 모든 사역의 열매가 기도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앞서 말씀드렸다면, 과연 이 누가가 눈에 들어왔던, 누가의 눈에 들어온 이 안디옥은 어떤 곳이었을까요? 이십육 절 한 번 더 같이 읽어볼까요? 이십육 절입니다. 시작. 배 타고 안디옥에 이르니 이곳은 두 사도가 이룬 그 일을 위하여 전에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던 곳이라. 아멘. 이십육 절을 근거로 본다면 적어도 누가에게 있어서 안디옥은 성도들이 바울과 바나바를 파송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부탁하던 곳이었습니다. 실제 십삼 장에 보면 삼 절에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누군가에게 기도 부탁을 하고 나를 위해 기도해 주겠지라고 기대할, 그걸 막연하게 기대하는 것이 아닌, 안디옥에 있는 이 성도들은 비록 내가 그곳으로 함께 가지는 못하지만 정말 보내는 이 자리에서 그 바울과 바나바의 사역을 위하여서 금식을 해가며 전심으로 기도했던 곳, 그곳이 바로 안디옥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 점촌제일교회가 파송하고 협력하고 후원하고 있는 선교사님들로부터 우리 이 교회가 그렇게 기억되지기, 기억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점촌제일교회는 우리의 선교 사역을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던 곳이었다라고, 아니 지금도 점촌제일교회 성도들은 이 선교지와 우리의 사역을 위해서 아침 저녁으로 기도하는 곳이라고 우리가 기억되어졌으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점촌제일교회가 그런 교회라고 믿습니다. 그런 교회가 될 것이라고 믿는 것이 아니라 그런 교회라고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 년 동안 신미란 선교사님을 파송하여서 도울 수 있었고, 지금도 세계 여러 나라에 선교하시는 선교사님들을 도울 수 있었으며 십삼 차 단기 선교를 준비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말에는 참 많은 것들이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참 감사한 거는 우리는 겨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겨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한다라고 말할 뿐이지만 우리 하나님 앞에 구하는 그 기도의 내용들은 너무나도 적지만 너무나도 짧고 말조차 꺼낼 수밖에 없, 말조차도 꺼낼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선교사님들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단순하게 구할 뿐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일일이 구하지 않는 것까지도 선한 길로 인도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개인의 삶 속에서 살아가며 계획을 많이 하며 모든 것이 많이 할지라도 계획대로 되지 않는 것들을 여러분들 경험하실 것입니다. 하물며 여러분 선교지는 어떨까요? 지금처럼 테러의 위험이 많은 시기에는 언제 어디에서 폭탄이 터지지는 않을까 늘 걱정하고 염려하며 지내야 합니다. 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정말 말도 통하지 않는 그 외국인에게 몇 년 동안 관계를 맺고 대상자의 마음의 토양을 다졌는데 한순간의 방심으로 모든 것이 무산되는 곳이 바로 선교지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는 그 모든 염려와 걱정, 실패들을 다 덮어버릴 수 있는 능력이 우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그 모든 상황들을 역전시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를 보호하는 안전한 요새가 되어줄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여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는 먼 곳에서 이 자리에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배송비가 필요 없이 선교사님들에게 전달되어집니다. 우리 이십칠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아멘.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한 것을 통해서 크게 두 가지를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는 하나님께서 그의 사역들, 그들의 사역 가운데 함께 하셨다는 것과 두 번째는 이방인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바울이 하나님께서 함께 행하셨던 모든 일이라고 말하는 것은 그의 사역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면 불가능한, 불가능한 했던 일들을 말합니다. 바울과 바울이 파송을 받아 전도 여행을 하는 중에 온섬 가운데로 지나 바보에 이르게 됩니다. 거기에서 바예수라는 마술사를 만나게 되죠. 그런데 거기에는 바예수뿐만 아니라 총독 서기오 바울도 함께 있었습니다. 총독인 서기오 바울은 바나바와 바울을 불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했지만 이 마술사가, 이 총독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도록 방해를 하게 됩니다. 그때 바울이 믿음으로 선포하며 그 마술사 이 바예수가 맹인이 될 것이라고 고백하게 되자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서 그를 인도할 사람을 찾도록 상황이 바뀌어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더 놀라운 사실은 무엇인 줄 아십니까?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사람들이 방해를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막은 것만이 놀라운 것이 아니라 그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그 옆에 있던 그 총독 서기오 바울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게 되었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게 되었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울에게 그런 능력이 있었을까요? 바울은 그저 믿음으로 선포했을, 선포했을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능력의 주요, 불가능한 분, 불가능이 없는 분이시기에 마술사의 눈을 멀게 하고 그 일을 통하여서 한 영혼이 주님을 믿도록, 아마도 총독인 그 한 사람의 회심을 통하여서 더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얻는 자리에 나오도록 역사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에게는 아무런 능력이 없습니다. 아무리 큰 교회에서 담임을 했던, 담임하는 목사라 할지라도 사람에게는 능력이 없습니다. 선교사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선교사님들이 사역하면서 어떤 희귀한 일들이 많이 경험하고 체험하였다 할지라도 그 선교사님들에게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선교사님이라고 해서 어떠한 신비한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지 않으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은혜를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어려운 일들 속에서 포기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때 우리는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되고 믿음대로 행동하게 되고 열매 또한 맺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선교사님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모든 상황 속에서 믿음을 고백하게 하시고 믿음대로 행동함으로 열매를 맺게 해달라고 우리는 하나님께 하나님께 하나님의 은혜를 부탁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로 하여금 주변에 있지 않, 있는, 믿지 않는 영혼들이 선교사님들의 그 믿음의 행동들을 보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회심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우리 점촌제일교회 모든 성도들께서 우리가 파송하고 있는 선교사님들, 후원하고 협력하고 있는 선교사님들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에 쉴 틈 없이 부탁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게 될 때 이방인들의 믿음의 문이 열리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이어서 나오는 사도행전 십오 장은 예루살렘 회의를, 회의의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읽지는 못했지만 회의의 주제는 이것이었습니다. 이방인들의 구원이었죠. 유대로부터 내려온 어떤 사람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않으면 구원을 받을 수 없다라고 주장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때 베드로가 고넬료의 가정이 구원을 받은 사실과 또 바나바와 바울이 다시 한번 일 차 전도 여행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던 표적과 기사를 말하자 예루살렘의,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였던 야고보가 결론을 내립니다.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를 괴롭게 하지 말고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먹지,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라고 결론을 내렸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 지금은 해외로 나가서 선교하는 것이 이상하게 여겨지지 않지만 당시만 해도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조차 이상하게 여겨질 때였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는 누구나 받을 수 있는 것이며 누구나 누릴 수 있는 것이기에 우리는 선교사님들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선교사님들이 사역하고 있는 선교지의 영혼들과 또 아직 복음이 들어가지 않는 곳까지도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증거되어지도록 간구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저는 언젠가 우리 점촌제일교회를 생각하게 될 때 내가 그 교회에서 결혼하고 내가 그 교회에서 우리 샬롬이를 낳고 그 교회에서 우리 샘물이를 낳고 내 그 교회에 있을 때 목사 안수 받았다라고 고백되어지는 것보다 우리 이 점촌제일교회는 선교를 위해서 모든 수고와 헌신을 아끼지 않는 교회가 이 교회라고 자랑하고 싶습니다. 특별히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했던 것과 같이 선교사님들의 사역과 선교지에 있는 영혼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우리 점촌제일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기도가 훗날 우리에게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모든 일과 선교지의 영혼들이 구원받았다는 소식으로 우리에게 돌아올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과 바나바는 약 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일 차 전도여행을 떠났습니다. 만일 여러분들이 이 점촌제일교회를 떠나 이 년 후에 돌아왔을 때 여러분들은 이 교회를 어떻게 자랑하시겠습니까? 누가의 기록처럼 그 일을 위하여 전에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던 곳이라라고 우리가 고백되어지는 우리 교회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